오늘은 일월 사일이고요. 이 동영상이 아마 내일 올라갈 겁니다. 오늘이 아니라 내일 찍어서 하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너무 바쁠 것 같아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서 미리 한번 찍어봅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가, 오후 네 시가 다 되어가요. 햇살은 저쪽으로 다 넘어간 상태고요. 아까 아침에 찍을 때만 해도 햇살이 있을 때는 너무나 따뜻해서 내놓기 참 좋은 날씨다 하고 했는데요. 확실히 아, 저번에 예전 동영, 동영상에서 제가 말했듯이 항상 제 몸이 따뜻하면 다육이는 이겨낼 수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된다고 한번 이야기한 적 있잖아요. 제가 추우니까 다육이도 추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자꾸 따뜻한 데로 따뜻한 데로 옮겨가는 겁니다. 아, 가서 옷을 입고 와서 찍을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베란다 온도는 오 도입니다. 창문을 계속 열어두고 있었는데 제가 찍는다고 추워서 문을 닫았어요. 현재 조끼 하나만 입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 오 도이고 지금 요 정도 상태면 괜찮습니다. 괜찮고 오늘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지금 현재 오 도에서 이렇게 제가 추워요. 옷을 얇게 입어서. 그러니까 왠지 쟤네들이 추위를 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또 막 시시때때로 바뀝니다. 어, 제 몸이 춥지 않을 때는 절대 얘네들이 어, 노숙하기 참 좋은 날이다 라고 할 텐데, 어, 우선 제가 너무 추우니까 얘네들도 춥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다육이를 볼 때는 옷을 따뜻하게 입고 물 한 잔도 드시고 <laughs> 뭐 이 아이들이 목말라 하지 않고 추위를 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얘네들한테 영하, 영하도 아니고 영상권 오 도면 춥지 않습니다. 제가 추운 거예요, 제가. 이번에는 댓글에 보니까, 제가 댓글에 보니까 잇꽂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잇꽂이가 이제는 조금씩 소식이 있는 것 듯합니다. 소식이 조금씩 들려오는데 이제 뿌리가 조금 나고 자구가 조금씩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 요렇게 라디칸스처럼 작은 잎장을 가진다던가, 어, 지금은 여기 없지만 베리 종류, 홍옥이나 레드베리, 오로라 뭐 이러는 애들 있잖아요. 블랙베리도 있던데, 그런 아이들처럼 잎장이 작은 아이들은 흙 위에 바로 올려놓으셨다면 아, 조금 기다려 주셔도 되길 것 같아요. 근데 흙 위에 올려놓지 않고 그냥 얇은 잎장을 놔두셨다 그러면 뿌리가 좀 났다 싶으면요, 흙 위에다가 심어주세요. 심어주시고 자구까지 좀 다 났다 하면 그 자구들한테 물을 조금씩 주는데, 처음에 엄마 잎이 다 붙어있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안 주셔도 됩니다. 흙만 약간 촉촉하게 젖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촉촉함을 있다 그러면 뿌리도 더 잘 내릴 거고 자구에게도 아마 물관리가 들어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굵은 잎장이다, 굵은 잎장 같다 그러면 그 굵은 잎장에는 다르게 별 아직까지, 그러니까 조그만한 자구가 잡혔다. 그래도 조금 더 기다렸다가 다른 분들이 다 자구가 나고 준비가 될 때 함께 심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만 더 지나면 이제 같이 심어주는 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다육이 잇꽂이 된 상황을 한번 잘 보시고 다음 주, 다음 주 토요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지나고 월요일쯤에 제가 잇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잇꽂이 된 게 있어서요. 걔네들을 심어줄까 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아직이요, 저는 아직 안 됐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늦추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장이 두꺼운 아이들을 잇꽂이 하셨다 그러면 걔네들한테는 조금 더 기다려도 돼요. 막 마르거나 하지 않을 겁니다. 엄마 잎장이 하도 두꺼워서 엄마 입장으로만 있어도 채워지는 게 많을 겁니다. 저번에 퍼플 딜라이트 보여드렸죠. 그 아이처럼 엄마 잎장이 다 말라서 떨어질 때까지 놔둔다고 해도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잘 해보세요. 만약에 물이 찬 잎장인데 자구가 자, 잡혀있는데 물이 좀 찰 수 있어요. 그래도 좀 기다려주면 걔가 알아서 잎장을 말리거든요. 엄마 잎장을. 그러니까 그 정도 됐다 그러면 음, 심어주는 걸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러분들의 입장을 제가 직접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게 좀 아쉬운 감이 있죠. 그런 것 같아요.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키우니까요, 재미도 있지만 잎장에서 소식이 안 나온다 이러면요, 제가 더 조급해요. 솔직히. <laughs> 어, 왜 잎장이 안 나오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답니다. 축전이 너무 깨재재합니다. 축전이 지금 햇살 보여주고 하면 꽃대를 살짝 물고 나올 준비를 할 텐데 너무 그늘지고 제대로 된 햇볕을 못 보여줘서 아이들이 더 깨재재한 것 같아요. 물 한 번 더 주고 얘는 조금 봤다가 내일이나 월요일쯤에 물 한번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얘도 물을 잘 먹는 아이인데 <laughs> 물을 한번 챙겨주고 어, 꽃대도 한번 나오고 이래야지 얘가 분지하는 것도 쉽게 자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제가 쌀쌀하고 추우니까 아 진짜 제가 여기 서서 오돌오돌하네요. 절대 바깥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있다 그러면 마음 약해지지 않게 따뜻하게 옷을 차려 입으시고 다육이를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하고 이제 바깥에 나가 있는 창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별로 보여드릴 만한 게 없어요. 주말이다 보니까 다른 곳에 있는 아이를 문을 열지를 못해서요. 춥다고 해서 <laughs> 지금 거실에 옹기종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고 창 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에 와서 찍을게요. 잠시만요. 창 쪽에 있는 아이들 바깥으로 내보내고 오늘 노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얘네들 온도가 많이 떨어진다면 한 번에 내놓을 수 있게끔 좋은 바구니에다 담거나 한 묶음을 묶어놔서요. 얘네들 들여놓는 데는 아무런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부담감 없이 내놓았습니다. 지금 현재 두 시쯤 되는데 어우, 나 햇살이 너무 좋아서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햇살 좋고 이런데 밤에 새벽에 온도만 조금만 <laughs> 받쳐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구독자님 중에서 집에 햇볕이 안 든다고 햇볕 든 모습을 좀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아, 너무 쬐끔만 보여드려서 아쉬운 듯 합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내놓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아, 다른 분 거에 이렇게 햇볕, 햇살 아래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 좋았거든요. 그 마음을 많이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햇살 받고 있는 다육이를 보니까 겨울에 내놨다기보다는 한낮 봄에, 아, 봄에 한낮에 내놔서 햇볕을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들이 말을 한다면 좋아 좋아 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이렇게 다육이를 보면서 친구랑 얘기한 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laughs> 제가 이거를 화분을 이런 거 재활용통에다가 심은 것들이 많잖아요. 그나마 좋은 화분은 풀분에 심은 화분인데 친구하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키핑장 <laughs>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러다가 너무 많아져서 키핑장으로 가는 거 아니냐며 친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다가요. 문제가 하나 있더라고요. 키핑장에 가면 우리 애들은 <laughs> 옷이 지금 다육이 화분이 다육이한테는 옷이잖아요. 다른 이제 키핑장에 가면 수많은 분들이 다육이를 갖다 놓고 하는데 거기 있는 아이들은 명품 옷을 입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거적대기 같은 <laughs> 옷이 아닐까. 사람들의 이목이 너무나 많이 끌리는 건 아닐까. 어, 그래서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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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키핑장에 못 맡길 것 같다 이러면서 웃으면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얼마나 비교가 되겠냐고 옷 잘 입은 아이와 <laughs> 흥분의 애들을 갖다면서 막 그런 얘기하면서 많이 웃었는데요. 아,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키핑장으로 갈 때 얘네들을 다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줄 수 있는 일도 아니고 한 번씩 하, 어, 다, 그 어디죠? 키핑장에서 키우다가 키우다가 어, 집에 있는 거랑 한 번씩 교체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화분에 심은 아이들은 집으로 오면 힘듭니다. <laughs> 그렇게 될 상황을 생각하니까 얘네들은 이 옷을, 이 화분에서 못 벗어나는데 다른 분들의 화분이랑 너무나 <laughs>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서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 모릅니다. 아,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의 어, <laughs> 눈길도 받을 것 같아요. 이 집은 뭐지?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죠. 네. 아이고, 이렇게 햇볕, 햇살 아래 있는 게 저도 지금 조끼 하나만 입고 얇은 티셔츠에 조끼 하나만 입고, 아, 햇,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밀짚 모자 같은 하나를 쓰고 지금 서서 이렇게 찍는데요. 춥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너무 따사롭습니다. 이런 날씨가, 온화한 날씨가 계속 된다 그러면 얼른 여 밑에 중간에 달았던 아이 있죠. 지금 파리가 없을 것 같아요. 추웠다가 갑자기 온도가 이제 따뜻해지는 거라 이렇게 파리가 없을 때 문을 열어서 작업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파리가, 아우, 어떻게 기똥차게 알아요. 어떻게 이렇게 자라는지 문만 열린다면 들어오는 거죠. 어, 그 파리는 새입니다. 새. 잡을 수가 없어요. 너무 빨라. 그래서 우리 애들도 잡는 거 너무 싫어하고 저한테 뭐라고 합니다. <laughs> 새 한 마리가 들어왔다고. 어, 어떻게 잡을 거냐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아유, 햇살 받는 아이들 매번 보여드리는 창이지만 요렇게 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송이엄이에요. 딱 봤을 때 송이엄 같지 않죠? 원래 송이엄은 아우, 손톱을 바짝 세우면서 어, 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아직 아, 손톱이 너무 아가아가한 손톱인 것 같아요. 아, 살은 뚱뚱하게 쪄가지고 단수도 많고 참 그거는 좋은데 잎장만 좀 환엽스러우면 얼마나 이쁠까요? 여기서 좀 더 이뻐져라. 어, 얘는 홍로입니다. 와, 홍로 반질반질하죠? 요 아이 홍시를 키우고 싶어서 데려온 게 홍자만 보고 너무 반가워서 얼른 경매를 걸었는데 자세히 보니 홍로였습니다. <laughs> 저의 착각으로 데려왔지만 지금은 후회하지 않아요. 얘를 안 데리고 왔으면 어쩔 뻔했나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의 모습이 그렇게 이쁘지 않아도요. 키우다 보면 키우는 정이 아우, 만만치 않습니다. 바꾸기가 힘들, 다른 분들 거랑 얘를 포, 하나를 받으면 얘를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 그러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제 울산에 사는 친구랑요, 저랑 <laughs> 경매를 지금 한, 받아서 오기를 기다리고 친구는 받았는 것 같아요. 어, 경매 얘기를 하면서 언제쯤이면 이 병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을까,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하니까요, 한 분의 구독자님의 얘기가 생각납니다. 남편분 몰래 다육이를 데리고 오셨는데, 그러니까 다육이를 택배를 받으신 것 같아요. 예, 시-, 남편분이 보지 못하게 <laughs> 세탁기 안에다 숨겼다 내놓고 <laughs> 이런 걸 하신대요. 그 이야기 듣는데 갑자기 옛날에 한참 아, 이래저래 조금씩 들여올 때요. 나, 신랑이 눈치를 많이 주는 건 아닌데, 아, 제 스스로가 너무 미안한 것도 있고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맨날 없다 없다 하면서 다육이 살 돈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신랑 없을 때 늦-, 분명히 늦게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오는 날짜를 약속, 신랑 약속에 맞춰서 도착하는 날짜를 맞춰놨는데요. 와, 택배는 도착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신랑이 온 거죠. <laughs> 약속이 취소됐다고. <laughs> 정말 마음이 쪼그라드는 것 같은 느낌? 정말 초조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랬던 그런 느낌들이 막 생각이 납니다. 여기 밥그린이 여기 있는데요. 아, 이쁩니다. 생각보다 이 밥그린이 처음에 왔을 때는 얘 수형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제가 새엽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거기에다가 얘가 잎장도 좀 얇았었고 단수가 좀 적었었어요. 그래서 그닥 마음에 들지 않는 수형이었는데, 와, 나이가 좀 들고 하니까요. 이게 잎장 단수도 많아지고 새엽이라고 해도 자꾸 제 눈에 들어오는 거죠, 이 아이가. 아, 이 아이를 제가 더 많은 잎장으로 진짜 땅딸막 여기서보다 조금 더 짧아지는 잎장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꽃송이처럼 아, 변해가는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는 밥 그린입니다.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허니핑크도 살이 통통하게 올라서 너무 이뻐요. 지금 현재 저쪽에, 저쪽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을 상세하게 더 찍어드리고 싶은데 오늘 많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좀, 어, 보시기에 눈이 여러 가지를 보면 좋으실 것 같아서 매번 보여드리는 창이지만 햇살 아래서 이렇게 오래도록 한번 찍어봅니다. 아유, 이렇게 친구가 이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쯤에 저희 집에 잠시 들릴 거예요. 이제 여기에 친정 어머니가 계시니까 한 번씩 오거든요. 이제 친구가 올 때 친구가 경매 받은 거 제가 나 이거 하나만 경매를 더 해달라. 자, 걔가 경매 걸었던 데랑 제가 경매 걸었던 데는 다른 건 데라서 부탁한 것도 있지만 서로 돈을 받진 않아요. 나도 친구 거 사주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모르겠네. 계산을 할까요? <laughs> 그리고 저, 그 경매 받은 다육이랑 제가 받은 다육이 네 개랑 친구가 준다는 다육이랑 이래저래 해서 아마 가지고 올 겁니다. 아, 저도 챙겨줄 건 챙겨줘야 되는데 서로 다육이가 많아서 나갈 곳이 없다고, 어, <laughs> 말은 하면서도 이렇게 제 일을 치르죠, 제가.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모두 다 그럴 것 같아요. 이쁜 아이들이 보이면 손이 가만히 있지 않죠. 아, 안 사야 되는데 안 사야 되는데 꾹꾹 눌러 담다가 한 번에 터져버리면요, 보물 <laughs> 터지듯이 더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온다고 하는 소리를 제가 어떤 분한테 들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아싸리 데려올 것 같으면 한 방에 많이가 아니라 한 번 드릴 때 한 개씩 한 개씩 사는 게 더 낫다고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에 조금은 동감은 하지만, <laughs> 하지만 저는 인터넷으로 사다 보니까 어, 자꾸 한 번에 살 때마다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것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음, 긴 내용으로 동영상을 찍을 수는 없지만요. 이런저런 얘기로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을 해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햇살은 없지만, 어, 햇살 없는 가운데 찍으니까 얼굴이 더 잘 보여요. 아, 이쁩니다. 오늘 얼마나 바깥에서 오돌오돌 떨지, 아니면 제가 여기에다가 저번처럼 얘네들은 난몸이라서 지금 분이 한 개씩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불 같은 거로 살짝 덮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집에 신문지도 많고 덮어줄 거는 많으니까. 어, 여기만 단돌이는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저기 있는 잇꽂이 아이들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잠시 들어놨다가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히 움직이고 해서 얘네들을 다시금 요렇게 내놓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만, 새벽에 다가오는 새벽만 잘 참으면 얘네들을 왔다 갔다 안 해도 요 바깥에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어, 아리엘 배고프다고 물을 줬는데 추워서 물을 잘 먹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친구 베란다처럼 계속 하루 종일 햇살이 비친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얘가 이런 걱정을 안 할 텐데 오전 햇빛만 든다고 하는 것 때문에 조금 더 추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날씨의 변동이 변덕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식을 전해보고요. 더 나은 소식을 월요일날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더 많은 코 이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저쪽에도, 저쪽에 건조기에 있는 아이들 소식을 꼭 전해주고 싶은데 그 아이들은 아마 내일 오후에 어, 교회 갔다가 와서 바깥으로 내보낼까 합니다. 아니면 월요일날 내보내야 할까요? 어, 시간을 보고 일찍 왔, 왔다 싶을 때는 걔네들도 바깥으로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 월요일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인사를 두 번이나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